안녕하세요. 요양보호사 수업을 들으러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여러분 모두 아시겠지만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요양보호사 수업이 팔십 시간 더 증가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팔십 시간을 합해서 어, 삼백이십 시간 수업을 들으셔야 합니다. 자, 그런 이유 때문에 기존에 있었던 요양보호사 양성 표준 교재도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로 새로 출간되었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어, 더 새롭게 추가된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께서 함께 공부하셔야 되는 요양보호사 강의를 추가해서 공부하고자 합니다. 어, 큰 카테고리는 네 장으로 나누어서 지금 강의를 할 거고요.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어, 모든 강의들과 추가된 강의를 합해서 같이 어, 공부를 하고자 하니까 여러분께서 핵심 요약 정리하시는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요, 요양보호와 인권에 대해서 일 장부터 할 거고요. 어, 보건복지부에서 출간된 요양보호사 양성 표준 교재를 바탕으로 하고 표준 교재의 순서대로 강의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들으시면서 보건복지부에서 제공받은 요양보호사 양성 표준 교재를 참고하셔서 함께 공부하시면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일 장 요양보호사 어, 인권 요양보호 대상자 이해를 하겠습니다. 요양보호 대상자 이해는요, 일 장에 노인과 노화 가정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께서 공부하시는 책에 나와 있는 부분은 꼼꼼하게 읽으셔야 됩니다. 꼼꼼하게 읽으셔야 되고, 저는 중요한 부분, 여러분들한테 꼭 이해가 필요한 부분, 그리고 핵심 정리해서 넘어가야 되는 부분들 한 번씩 짚어드릴 거니까요. 제가 읽지 않고 넘어간다고 하셔서 여러분들도 읽지 않으시면 안 됩니다. 요양보호사 시험을 공부하시는 전국에 계신 모든 분들은 똑같은 교재, 요양보호사 양성 표준 교재 한 권으로 똑같이 동일하게 공부하십니다. 우리가 공부하면서 어, 문제풀이 하죠. 문제집 하지만 문제집은 각각 출판사마다 다른 문제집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집을 선택해서 하시든지 여러분들의 선택이지만 표준 교재는 요양보호사 공부를 하시는 모든 분들은 같은 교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재에 나와 있는 대로 시험에 나옵니다. 그리고 시험은 교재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재를 꼼꼼하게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말처럼 <laughs> 아주 아름다운 말들이 쭉 써 있는데 그 행간에 있는 숨어있는 뜻도 이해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구분하셔야 되는 것들도 꼭 구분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요양보호사가 공부하시면서 아시겠지만 이제 어, 약 이십 년 정도의 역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만큼 학문적으로도 실습적으로도 어, 많은 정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서 어떤 거를 구분해서 공부하셔야 되고 어떤 부분의 개념을 이해하고 가셔야 되는지 꼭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노인의 의미와 개념. 자, 노인요. 우리가 법에서는요, 노인의, 노인의 법적 나이가 육십오 세 이상입니다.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나라 노인복지법에서는 노인은 후손의 양육과 국가 및 사회 발전에 기여한 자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한 번씩 읽고 넘어가시고요. 자, 노인은 생리적, 행동적, 심리적, 사회적으로 노화 과정의 변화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노화의 과정 또는 그 결과로 생물, 심리, 사회적 기능이 약화돼서 자립적 생활 능력과 환경에 대한 적응이 약화되고 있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노인의 세 가지 영역을 동시에 고려해야 된다고 학자들이 얘기를 했고요. 노인의 세 가지 영역을 보시면 첫째, 생리학적 면에서 퇴화기에 있는 사람, 예. 노화가 되어가고 있는 사람을 의미하죠. 둘째, 심리적인 면에서 정신기능과 성격이 변화되고 있는 사람. 네. 셋째, 사회적인 면에서 사회적인 지위, 사회적인 역할이 점점 줄어들고 상실되어가고 있는 사람을 노화의 세 가지 영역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노인의 다면적인 이러한 특성과 변화의 방향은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측면의 복합적인 욕구가 이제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것에 대한 의료 복지가 필요하다라고 어, 사회적으로 이제 요구하게 되었죠. 그래서 노화는 <clears throat> 개인적 측면에서, 사회적 측면에서, 심리적 측면에서 많은 변화가 있고 이것을 도와줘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노인복지법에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노인은 법정 나이 육십오 세 이상을 노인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뭐 최근에는 육십오 세 너무 젊다란 말도 있지만 어, 이게 뭐 노인 기초연금이나 이런 거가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뭐 다급하게 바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으로 규정하고 있지만 우리가 공부하는 것은 이 법적 노인의 나이만 기준으로 하진 않습니다. 노화가 이루어지는 과정, 노화가 이루어지는 심리 상태, 노화가 이루어지는 신체적인 상태를 전부 고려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노인은 신체, 정신, 사회적 측면에서 다방면인 측면에서 퇴화가 되고 상실의 과정에 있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특히 장기 요양 대상자의 노인은 이러한 과정이 상대적으로 급속히 진행되어 있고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약화가 되어 예상되는 상대적으로 고위험군의 대상이라는 점에서 유의해야 한다.
노인은 신체, 정신, 사회적인 측면에서 질병이 생긴 게 아니고요. 퇴화되거나 상실의 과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퇴화라는 말은요, 다른 말로 바꿔서 표현하면 노화되고 있다는 거거든요. 노화가 된다는 말은 비가역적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비가역적이라는 말은 우리가 어떤 사람이든지 다 똑같이 되돌릴 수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대의학에서, 현대과학에서 노화가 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노화가 되는 방법을, 방법을 막을 수 없기 때문에 가능한 한 노인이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시스템을 사람들이 만들려고 이제 노력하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자, 노인이 그렇다면 노인은 우리한테 <clears throat> 계속 도움만 받아야 되는 존재냐 라는 의미에서 이제 요 챕터를 공부해보다 보면 현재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들은요, 우리나라 산업화를 이룩한 세대입니다. 산업화를 이룩한 세대. 산업화를 <laughs> 이룩한 세대입니다. 네. 그래서 어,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들이 사실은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경제적인 어, 수준을 아주 높게 만들었다. 기여한 바가 크다라는 통계가 나와 있고요. 또 정치적으로 봐서는 민주화를 이룩하는데 기여한 바가 높다. 예. 여기 나와 있죠. 식민지나 전쟁을 겪었지만 경제성장과 민주화를 동시에 달성한 나라로 어, 인정받고 있습니다. 자, 사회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요. 예, 어떻게? 예, 사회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요. 사회적인 측면에서는 민주화 과정에서 겪게 된 많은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도 굳건히 사회와 가족을 지탱해 온 당사자들이다 라고 합니다. 자, 노인에 대한 보상. 노인은 일생을 통해서 이러한 여러 가지 나라의 사회에 공헌한 바가 큰 노인에게 우리가 무엇을 해주느냐. 자, 경제적으로는 뭐, 예, 교통시설, 공원, 박물관 이런 거를 감면하거나 아니면 면세, 면제해주는 거 하고 있고요. 제도적으로는 어버이날, 노인의 날 뭐 이런 거 하면서 어, 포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정치적으로 보시면요. 정치적으로는 어버이날, 노인의 날 등을 지정해서 매년 기념하고 그리고 귀감이 되는 어르신들에게 선정하고 포상하고 있습니다. 지적, 정신적 문화유산을 전수하기 위해서 유형문화재, 무형문화재를 보존하고 전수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노인의 건강한 노화를 위해서 어, 다방면으로 이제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노인은 젊은 세대에 비해서 삶의 균형과 지혜를 쌓아서 어, 노인이 일상적인 균형을 유지하고 안정적이며 지속적으로 수준 높은 동기부여를 통해서 직무를 수행할 수 있다. 예, 건강이 유지되면 어느 정도 수행할 수 있다. 의사결정할 때도 많은 노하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신중하고 조심스러워서 젊은 사람들보다 실수도 적고 또 사고력에서도 뒤지지 않는다. 자, 수많은 정보 중에서 중요한 정보를 추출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예, 이러한 긍정적인 면이 있고요. 자, 건강한 노화를 보시면 제가 아까 잠깐 설명하면서 건강하다면요 라고 얘기했죠. 건강한 노화란 예, 신체적, 예, 사회적, 정신적 안녕을 유지하고 사회 구성원으로 활발한 사회활동을 하며 지역사회에서는 차별 없이 자립적이고 행복한 삶을 살도록 기회를 제공하는 것을 뜻한다. 예. 그래서 사회활동을 하시는 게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자립적으로 혼자서 뭔가를 하실 수 있는 게 의미가 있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노인을 보살필 때 장기 요양보험에서 요양보호사가 가서 노인을 도와드릴 때 이런 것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거거든요. 사회활동을 하거나 자립적으로 일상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어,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좋은 그림이네요. 예, 사회적으로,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잘 조화가 이루어졌을 때 건강한 노화가 가능한 거고요. 사회 구성원으로 활발한 사회활동 지역사회에서 차별 없이 자립적이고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노인이 건강하게 노화를 하기 위해서는 건강을 유지해야 되겠죠. 건강을 유지해야 되는데 스스로, 네, 스스로, 네, 스스로, 노인 스스로 신체적인 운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영양 섭취를 적당하게 하고요. 예, 이렇게 하는 스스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뇌의 기억력과 인지력을 유지하려고 해야 됩니다. 뭔가를 하셔야 되고요. 사회활동 하셔야 돼요. 그리고 유전적이나 생활습관적 특징을 살펴서 이제 어, 노인의 연령이 넘어가면요.
제가 봤을 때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이 기저질환이 생깁니다. 뭐 고혈압이라든지 당뇨라든지 심장병 여러 가지 생깁니다. 그거를 막을 수 없지만 그것을 특징을 알, 알아서 그것에 맞는 음식과 영양보조식품을 섭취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고혈압과 당뇨, 비만, 그 밖의 질병 유무를 확인하고 신체 기능에 적합한 운동을 저, 지속함으로써 신체적 노화를 늦추도록 노력합니다. 스스로 노력하실 필요가 있고요. 노인 스스로 자신감과 역할이 상실되지 않도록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생산적 활동을 한다. 이런 게 중요합니다. 특히 사회적 활동, 예, 사회적 활동, 예, 사회적 활동이 중요하죠. 예, 어디 갔나요? 예, 사회적 활동, 누군가 의사소통하는 거, 누군가와 접촉하는 거 어, 중요하고요. 또 만약에 내가 돈을 버는 일을 더 이상 못하겠다, 안 하셔도 되는데요. 자원봉사 하시던가 여가활동 하시던가 뭔가에 소속해서 참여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인지활동에도 중요하고요. 어, 사람은 사람과의 소통을 통해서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노인의 스스로의 노력도 필요하고요. 그것을 하기 위해서 장기 요양 및 돌봄, 보건의료와 연계가 필요합니다. 이거는 사회에서, 국가에서 도움을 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함께 노인의 스스로의 그 노력과 정부에서의 노력이 함께 이루어져야 됩니다. 자, 보시면, 자, 여기에서는요, 이 절에서 지금까지는 전반적인 일반적인 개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자, 이 절 노년계 특성은 이제 의학적인 행정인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노년계의 특성 크게 나누어서 신체적인 특성이 있고요. 그다음 사회적인 특성, 심리적인 특성, 생애 주기와 특성 이렇게 나누어서 우리 책에 설명해 놨습니다. 다 꼼꼼하게 읽어보시고요. 자, 보시면 신체적 특성에서 자, 세포가 노화됩니다. 세포가 노화돼서요, 대부분 뼈와 근육이 위축됩니다. 그래서 노인이 매일매일 스트레칭을 하거나 운동을 하지 않으시면 근육이 위축돼서 등이 꾸부정해지고요. 키는 줄어들고요. 피하 지방, 예, 피하 지방, 몸에 있는 지방이 점점 감소해서 주름이 늘어나고 전신이 말, 말라집니다. 이거는 질병이 아니고요. 그냥 노화의 현상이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clears throat> 면역 기능이 저하됩니다. 그래서 잠재하고 있던 질병이 이제 나타나게 되죠. 음.
네, 잠재하고 있던 질병이 나타납니다. 면역 기능이 저하됩니다. 우리 코로나 때도 많이 했죠. 면역 기능이 나타나서 잠재하고 있던 질병이 나타나요. 하나씩 둘씩 이제 노화가 되는 나이가 되면 질병이 하나씩 둘씩 나타납니다. 그래서 노인의 연령이 지나면 질병이 없으신 분이 거의 없어요. 네, 그냥 관리하고 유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질병이 나타나고요. 질병이 나타나서 급격하게 상황이 악화되어서 죽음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 코로나 때 똑같이 코로나 걸렸지만 일반 성인들은 코로나 걸려서 조금 앓다가 나, 회복되시죠. 그런데 노인들은 코로나 걸려서 돌아가시기도 해요. 예, 면역 기능이 저하돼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자, 잔존 능력의 저하, 예, 노인의 노화로 일어나서 노화로 진행되는 신체적인 특성 중에서 잔존 능력의 저하, 이 부분은요, 요양보호사 시험에서 감초처럼 나옵니다. 자, 잔존 능력의 저하가 일어나서 적응력이 떨어지고요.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어려운 상황이 발생된다. 자, 잔존 능력이 뭐냐면 여러분들 노인학교에 가서 어, 어머님들 아버님들 많이 계시잖아요. 손 들어보세요 하면 번쩍 이렇게 들으시는 분도 있고요. 어떤 분은 손 들어보세요 하면 요만큼만 들으세요. 어, 더 이상 못 드시는 거예요. 자, 이분의 잔존 능력은요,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 이것을 이분이 스스로 할 수 있는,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그 범위를 여기까지 잔존 능력이라고 합니다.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이분이 할 수 있는 잔존 능력은 여기까지고 잔존 능력이 있는 그 한계까지는 이분이 스스로 하셔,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라고 하면 요 안에 있는 어, 뭐 주변에 있는 것들, 뭐 컵을 듣는, 든다든지 요 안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까지만 들고 그 위에는 못 드시잖아요. 뭐 위에 있는 수건을 내린다거나 못 드시잖아요. 어, 뭐, 그러면 이런 것들은 요양보호사가 도와주면 됩니다. 자, 잔존 능력을 점점 점점 저하돼요. 노화가 되면. 그러면 우리의 요양보호사가 도와줘서 잔존 능력을 더 이상 나빠지지 않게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요양보호사의 역할입니다. 자, 그래서 잔존 능력이 유지만 돼도 어, 일상생활을 어느 정도 하실 수 있으니까 유지할 수 있게 하고요. 만약에 잔존 능력이 여기까지인데 어르신을 잘 모신다고 어르신 그냥 제가 모든 걸 다 해드릴 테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고 꼼짝 말고 계세요 라고 하면 잔존 능력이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점점 점점점 더 빠르게 저하됩니다. 그래서 어르신이 하실 수 있는 부분 또 잔존 능력이 있는 범위 내에서는 스스로 하실 수 있게 도와드려야 되고요. 할 수 없는 부분을 요양보호사가 도와드리는 게 요양보호사 서비스의 원칙입니다. 여러분 이해하셨죠? 그래서 잔존 능력이 점점 점점 저하되고 있다. 그래서 요양보호사가 이분이 가지고 있는 잔존 능력을 유지시켜 주는 것이 좋다. 예. 이해하셨죠? 자, 회복 능력의 저하. 자, 회복 능력의 저하. 어, 노화가 일어나면 같이 다쳐도 예전에면, 예전에는 하루 이틀이면 나았는데 지금은 이제 오래 걸린다는 말이죠. 그래서 회복 능력이 점점 떨어지고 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비가역적인 진행. 노화가 점진적으로 일어납니다. 지금 현재 의학으로는 노화를 막을 수가 없어요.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아직 발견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노화를 바, 어, 막을 수 없다. 비가역적으로 진행된다. 예, 회복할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비가역적으로 진행되는 노화 과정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아실 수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신체적 특성 볼까요? 신체적 특성은요, 어, 우울증이 증가합니다. 노인 우울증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네. 가끔 어, 병원에 오셔서 아, 우리 아버지나 우리 엄마는 우울증, 우울 걸릴 이유가 없는 사람이에요. 뭐, 막 이렇게 그 자녀들이 우울증에 대해서 어, 부모님들이 절대 걸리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시는 부분들이 많은데요. 우울증은 우울증 걸리는 그 원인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그냥 노화가 진행되는 것만으로도 우울증에 걸릴 수 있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자, 우울증에 걸린 노인들, 우울증에 빠진 노인들이 생각보다 많으시고요. 우울증에 빠지면 나타나는 증상으로는 불면증이에요. 잠을 잘 못 주무세요. 뭐 어, 노화가 되니까 잠이 안 오는 거 아니냐? 아니에요. 불면증, 또 식욕부진, 체중 감소. 어, 체중 감소. 음. 아무런 이유 없이 체중 감소가 일어나면요, 병원에서 검사해서 노인이 만약에 한 달에 뭐 오 킬로그램 이상씩 몇 달 빠진다. 분명히 검사를 하죠. 검사해서 제일 먼저 병원에서는 뭘 의심하냐면 암을 의심합니다. 검사했는데 암이 아니에요. 그러면 많은 상당 부분의 노인들이 우울증인 경우가 많습니다. 생각보다 우울증이 많으세요. 이게 그냥 노인이니까 그렇다라고 치부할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울증에 빠지면요, 이렇게 신체적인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또는, 또는 심리적인 증상으로 나타나는데요. 어떤 분은 기억력 저하되고요.
어떤 분은 모든 일에서 흥미와 의욕을 상실하고요. 또는 주변에 있는 가족이나 주변에 있는 친구들을 엄청 적대적으로 대하고 비난하고 공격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뭘 좀 하려고 해도 너무 어, 공격적이고 파괴적으로 변하니까 오히려 그 어르신을 피해요. 피하다 보니까 점점점 더 우울증이 심해집니다. 음. 자, <clears throat> 또 노인의 예, 노인의 어, 두 번째 특징을 보면, 심리적 특징을 보면 내향성이 증가합니다. 내향성은 어, 박, 그 청장년기 때는 아무래도 사회활동하면서 밖으로 여러 가지 에너지가 어, 향해서 있다가 노년기가 되면은, 예. 자, 노년기가 되면은 내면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런 걸 좀 내향성이라고 하고요. 자, 사회적 활동이 감소하고 타인과 만나는 것을 기피할 뿐만 아니라 내향적인 성격이 되어갑니다. 그래서 어, 아무리 어, 젊었을 때 전 세계를 누리셨던 분들도 연세가 좀 드시, 드시면 많이 그런 성향이 어, 사라지시고 모든 건 다 나로부터 비롯된다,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조심성도 증가가 되죠. 나이 들수록 조심성이 증가돼서 항상 여러 가지 것, 다양한 것들을 생각하시고요. 또 조심스럽게 행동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 나이가 들수록 질문이나 문제에 대해서 결정하시는 거를 조금 망설이시기도 하고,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중립을 지키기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단이나 행동이 느려지고 매사에 신중해집니다. 네. 자, 경, 경직성의 증가. 자, 경직성의 증가. 노인의 심리적 특성, 경직성이 증가. 노인은 자신의 익숙한, 네, 익숙한 태도나 방법을 고수합니다. 그리고 융통성이 없어지고 새로운 변화를 싫어하고 도전적인 일을 꺼리고 새로운 기구, 새로운 방식을 하고 싶지 않아 합니다. 저항합니다. 그래서 특히 노인들이 스마트폰, 요즘 스마트폰 아니면 핸드폰이 없죠. 그렇지만 스마트폰을 사용할지 모르시는 어르신들 많아요. 네, 경직성이 증가, 새로운 거를 배우고 싶어 하지 않으세요. 음. 자, 생에 대한 회고의 경향. 노인이 되면, 자, 노인이 되면 지나온 일생의 여러 가지 요인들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동안 내가 살면서 어, 우리 가족에게 잘했는지, 나의 건강을 잘 유지했는지, 결혼, 취업, 직장, 부부관계, 성생활, 성역할 여러 가지 것들을 뒤돌아보고요. 그리고 그 뒤돌아보면서 감정을 해소하고 잘한 거에 대해서 위로받, 격려받고, 만약에 실패하거나 좌절한 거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아, 나는 그때 결과는 좋지 않았지만 그때 당시로서는 최선이었다. 나는 최선을 다했다. 라던가 이런 식으로 긍정적으로 자아통합을 갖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다가오는 죽음을 평온한 마음으로 마주, 맞이하고 싶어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경향이 생에 대한 회고의 경향입니다. 자, 친근한 사물에 대한 애착심. 음, 노인은 오랫동안 자신이 사용해 오던 어, 사물에 대해서 애착심을 갖습니다. 그리고 지나온 과거를 회상하거나 마음의 안락을 찾는데 오랫동안 사용한 것을 어, 그것에 대한 상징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이 많아요. 그래서 친근한 사물의 애착을 보이는 이유는 자기 자신과 주변이 변하지 않고 유지되고 있다라는 안도감, 정서적인 안정감 이런 거를 어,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떻게 보면 어, 노인이 가지고 있는 그 오래된 것을 그대로 유지하거나 갖고 있으면 그것을 상징적으로, 아, 나도 이제는 노화가 돼서 큰 역할을 하지 못하고 누군가에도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지만 아, 누군가의 도움이 안 돼도 버려지는 존재가 아니고 여기에서 이렇게 보관하고 보존할 수 있는 존재구나 라는 어, 그런 대상으로 이렇게 연동해서 생각을 하십니다. 그래서 자기 정체감을 유지하려는 거예요. 만약에 요양보호사 자격증 여러분들이 취득하셔서 어, 노인을 돌보러 갔을 때 그 노인의 댁에 아주 오래된 물건이 있어서 아, 정리하겠다 생각하고 어, 이렇게 정리를 해서 그냥 만약에 버리시면은 노인한테 아, 이거 어디 있냐라고 노인이 찾을 때 아, 그거 뭐 너무 고장나고 아무도 안 쓸 것 같아서 버렸습니다 라고 하면은 노인이 어떻게 생각을 하신, 하시는 경향이 있냐면, 아, 이제는 쓸모도 없고 오래돼서 보기도 싫어, 싫어서 그냥 버림받았구나, 나도 그렇겠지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많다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어, 요양보호사를 취득해서 노인 댁에 돌보러 가셨을 때 이런 성향을 좀 참고하셔서 오래된 물건이라도, 그리고 여러분 보시기에 절대로 사용될 것 같지가 않아요. 그렇더라도 노인하고 같이 오랜 세월, 세월 동안 있었던 것들은 노인의 자기 정체감하고 연관이 돼 있는 게 많기 때문에 좀 물어보고 동의를 얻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강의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